안녕하세요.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. 오늘은 라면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 농심 안성탕면입니다. 가격은 약 오백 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된장 베이스 국물 맛이라 구수합니다. 맵진 않지만 국물 맛은 후추처럼 매콤 칼칼합니다. 계란을 풀어서 먹으면 더욱 더 맛있는 라면인 것 같습니다. 면발이 부드럽고 고소 구수한 감칠맛이 최고입니다. 그러나 건더기 후레이크가 없어서 뭔가 허전하고 씹는 맛은 부족한 것 같네요. 쌀이 포함되어서 그런지 다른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조리 방법대로 사 분 삼십 초 끓이면 너무 조리한 듯합니다. 확실히 쫄깃한 식감은 다른 라면에 비해서 덜하네요. 사 위 농심 짜파게티입니다. 가격은 약 칠백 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가장 익숙하면서도 맛있는 짜파게티. 달달한 맛이 중독성이 있어서 다른 짜장라면 먹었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마지막에 물 조절만 잘하면 정말 맛있는 짜파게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 올리브유만 넣어주면 면발이 부드러워지고 윤기가 흐릅니다. 삼 위 농심 육개장 사발면입니다. 가격은 약 칠백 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육개장은 맛도 있지만 인기 비결은 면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라면들의 면발보다 크런치하고 드라이한 느낌이네요. 살짝 덜 익혀 먹으면 고소한 과자처럼 느껴지는 거친 질감이 있어요. 굽지 않고 얇아서 한 젓가락이면 몽땅 입안으로 빨아들일 수 있을 것만 같네요. 묘하고 차별화된 면발이 그 오랜 세월 먹어도 질리지 않게 만드는 비결이라 생각합니다. 라면 면발은 촉촉하고 탱글탱글해야 한다는 선입견을 단숨에 무너뜨린 라면입니다. 물론 끓는 물 부어 사 분 내로 익혀야 하니까 불가피한 선택이겠지만 그 독특한 면발의 식감 덕분에 수십 년간 도태되지 않고 변함없는 사랑을 받아온 게 분명합니다. 이 위 신라면입니다. 가격은 약 육백칠십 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매운 라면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신라면. 인터넷으로 계속 시켜먹고 있네요. 국물이 얼큰한 건 말할 필요도 없고 면발도 적당히 굵고 쫄깃해서 너무 맛있네요. 계란 풀어 넣어도 떡을 넣어도 콩나물을 넣어 먹어도 다 잘 어울립니다. 건더기도 풍부해서 라면하고 같이 씹히는 식감도 너무 좋네요. 마지막으로 일 위 오뚜기 진라면 매운맛입니다. 가격은 사백사십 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평소 라면을 너무 좋아해서 종류대로 다 사놓고 먹는데 진라면만큼 맛있는 라면은 없습니다. 국물은 평범하거나 구수한 맛인데 적당히 매콤합니다. 특히 파나 마늘을 추가해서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진라면 스프 한 봉다리면 육개장이나 소고기 국밥 먹고 싶을 때 따로 육수 안 내도 될 만큼 스프의 끝판왕입니다. 심지어 라면 과자 해먹어도 훌륭합니다. 면발 굽기도 적당하고 식감도 양호합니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품을 지금 바로 구매하시려면 설명란에 링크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링크를 통하여 쿠팡 제품을 구매하시면 동영상 제작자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지급되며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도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